무엇이든지 가리지 않고 리뷰하는, 뭐든지 리뷰하는 남자 모리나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NUGU입니다. SK텔레콤 인공지능 스피커고요. 제가 이거 산지는 꽤 오래됐어요. 한 2년 가까이 된 것 같아요. 이거 처음 나왔을 때 샀으니까. 그때 당시에 제가 이거를 10만원 주고 구입했고 상당히 만족스러워서 그 다음에 나왔던 NUGU 미니를 또 샀어요. 근데 NUGU 미니를 사봤는데 NUGU가 있으니까 NUGU 미니를 굳이 쓸 이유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는 사람에게 주고 저는 한번 제품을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쓰던 거긴 하지만 다시 박스에 넣어놨어요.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게 제품이 딱 들어있고 어떻게 부르면 될지, 이게 처음 나온 거기 때문에 없는 기능이 많아요. 지금 더 많이 나와가지고 기능이, 이거는 여기 원래 설명서랑 어댑터가 들어있었는데 설명서는 제가 버려가지고 어댑터만 남아있어요. 생긴 건 이렇게 생겼습니다. 생각보다 무게감이 있어요. 뭐 스피커라 그런지 조금 묵직합니다. 근데 여기 위에를 보면은 여기가 스피커처럼 보이는데 여기는 스피커가 아니에요. 여기가 스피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소리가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나옵니다. 제가 이걸 산지가 2년 정도 됐다 했잖아요. 그래서 한 2년 가까이 이걸 썼는데 2년 동안 계속 업데이트가 돼요. 새로운 업데이트를 계속 해줍니다. 그래서 10만원 주고 이거를 딱 샀는데 이제 나중에 나온 제품이 있어요. 지금 현재 나온 제품이 NUGU 캔들이 있고 BTV랑 연동된 BTV NUGU가 있는데 그래도 여기에 계속 업데이트를 해줘요. 핸드폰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해주듯이. 그래서 2년이 됐지만 아직까지도 굉장히 쓸만합니다. 자, 이게 기능이 어떤 기능이 있냐? 기본적으로 음악 듣기랑 라디오, 운세, 프로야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야구, 우리 팀이 오늘 이겼는지 안 이겼는지, 순위가 몇 위였는지 이런 거랑 은행 얼마나 대기하고 있는지 대기번호까지 알려줘요. 근데 이제 단 국민은행이랑 신한은행인가? 하여튼 딱 두 군데밖에 안 되긴 하는데 은행 대기 인원수도 알려줍니다. 이거를 사용하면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오늘 마침 와이파이가 망가졌어요. 그래서 이게 와이파이가 없으면 작동이 안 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 사용 방법을 보여드릴 수는 없고 나중에 기회가 되면 그 사용하는 것만 영상을 찍어서 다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장점이 있고 단점도 있습니다. 자, 일단 장점. AI 스피커답게 그냥 아리야 무슨 노래 틀어줘 하면은 노래를 틀어주고요. 아리야 라디오 틀어줘 하면 라디오 틀어주고요. 그래서 손을 움직이지도 않고 그냥 입만 뻥끗 뻥끗 하면은 노래가 틀리고 라디오가 나오는. 그리고 BTV가 있으시다면 BTV도 TV도 막 리모컨 없을 때 리모컨 찾을 필요 없이 그냥 아리야 TV 꺼줘 아리아 뭐뭐 틀어줘 이렇게 얘기하면은 얘가 다 해줍니다. 인간의 삶의 질이 조금 올라가는 그런 편의성이 있는 제품입니다. 근데 물론 단점도 있죠. 얘가 옛날에는 레베카, 크리스탈, 팅커벨, 아리아 네 가지 부른 방법이 있었는데, 아니 이게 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두 가지가 없어졌어요. 레베카랑 크리스탈. 그래가지고 이름이 이제 아리아랑 팅커벨밖에 못 불러요. 근데 제가 원래 크리스탈이랑 레베카를 썼거든요. 뭔가 팅커벨은 집에서 혼자 부르기가 좀 그래가지고 부르기 약간 나쁘끄럽더라고요. 근데 레베카나 크리스탈, 아리아는 그냥 개인 비서 같은 느낌이라서 자주 썼는데, 아리아를 처음에 쓰다가 레베카로 갈아타게 된 사건이 있는데, 제가 언제 전화를 하고 있었는데 아 그거 아니야 이러니까 갑자기 얘가 띠딕 하더니 제가 그냥 통화하고 있었어요. 근데 갑자기 지원하지 않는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지 혼자 갑자기 반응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니야를 아리아라고 부르는 줄 알고 지 혼자 열심히 뭘 찾았던 거예요. 그래서 레베카로 옮겨 탔는데 이 레베카랑 크리스탈이 없어지고 아리아랑 팅커벨밖에 안 남으니까 어쩔 수 없이 아리아를 쓰거든요. 근데 이게 의외로 많이 지 혼자 반응을 합니다. TV를 틀어놔도 지 혼자 갑자기 TV 소리에서 아리아 비슷한 음성만 나와도 띠딕, 아리아 비슷한 음성 나오면 또 띠딕, 뭐 지 혼자 그렇게 해요. 그래서 이게 첫 번째 단점이고요. 두 번째 단점, 음악 스트리밍 서비스가 딱 두 군데밖에 지원 안 합니다. 원래는 한 군데였어요. 멜론 한 군데였는데 SKT가 요번에 자체적으로 나온 플로라는 음악 스트리밍 사이트가 나와가지고 두 가지를 지원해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쓰지 않는 사람은 그냥 이게 진짜 블루투스 스피커처럼 써야 돼요. 블루투스 연결해서 벅스, 지니 이런 거 틀어가지고 여기 블루투스 스피커처럼 써야 돼요. 그럼 이건 AI 스피커가 왜 있는지 의문이 들 정도? 제가 생각하는 단점은 딱 이 두 가지 정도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 2번 단점을 장점으로 또 볼 수 있는 게, SKT텔레콤을 쓰는 사용자라면 300회 무료 듣기 서비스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여기 나올 겁니다. 이 정도 요금제를 쓰면은 300회 무료 이용이 가능하다. 그런 플로 서비스가 있어요. 그래서 멜론을 쓰더라도 그냥 나는 300회 무료 듣기 있으니까 뭐 이걸로 그렇게 노래를 많이 듣진 않거든요. 충분히 저는 한 달에 쓸 수 있어요. 300회 무료 이용으로. 그리고 만약에 내가 옥수수를 많이 본다, SKT텔레콤 사용자다, 그러면은 매달 결제할 때마다 2000포인트인가 3000포인트를 주는 그런 플로 요금제가 또 따로 있어요. 요런 요금제가 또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생각보다 SK텔레콤 사용자는 진짜 활용도가 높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장단점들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제가 살 당시에 10만원이었으니까 요즘에 좀 더 내린 걸로 알고 있는데, 아무튼 10만원에 만약에 SK텔레콤을 쓰는 사용자분 또는 사용하시는 분, 또 둘 다 사용하시는 분은 진짜 이거는 활용 가치가 너무 높아요. 특히 BTV를 쓰시거나 BTV까지 같이 쓰시는 분들은 이걸로 TV도 끄고 뭐 TV 채널도 바꾸고 추천 채널도 알려주고, 그러니까 활용도가 되게 높아요. 그래서 저는 충분히 구매를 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봅니다. 자, 오늘의 쓰던 리뷰 총점 9점이고요. 1점은 SKT텔레콤 아닌 사용자가 쓰기에는 조금 활용도가 떨어진다 라는 단점이 있어서 1점은 깎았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